아이언맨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넌 모터가 달렸구나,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주선이라고 합니다. 음, 정말 산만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언맨을 아십니까? 아이언맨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전형적인 에이디에이치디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언맨에 나오는 것처럼 막 과도한 활동을 하고 많은 에너지를 가지면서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대신에 한 가지를 깊이 파지 못하거나 즉흥적인 행동들, 이런 것들이 실제로는 에이디에이치디의 전형적인 증상이고 성인들의 경우에 많이 나타나는 행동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의력 결핍, 과잉 활동성. 우리가 업무를 수행할 때 보면 오래 생각을 하거나 깊이 생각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게 뚝뚝뚝 잘려지는 거죠. 과잉활동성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넌 모터가 달렸구나 라고 엄마들이 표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성인의 경우에도 이런 것들이 지속이 됩니다. 책상 같은 데 보면 되게 지저분한다던가 아니면 무슨 일을 할 때 되게 부산스럽다던가 옆에 사람들한테 자꾸 거슬리는 느낌을 준다던가 이런 행동들이 나타납니다. 산만하며 단기 집중적인 행동 패턴. 어떤 한 가지 주제에 오래 머무르거나 대화를 삼십 분 이상 지속하지 못한다던가 이런 행동들이 전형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회의를 할 때에는요, 한 시간이 넘어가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십 분, 이십 분이 되는 순간부터 그 회의 내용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옆에 사람을 자꾸 들여다본다던가 아니면 그림을 그린다던가 회의 분위기를 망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들이 가지는 전형적인 행동적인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건 어려서부터 생기는 미소뇌기능 장애, 기질적인 문제가 있는 질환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뇌의 성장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완이 되고 해결이 되지만 그래도 심한 경우에는 성인이 되어서도 개선되지 않기 때문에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로 지속되는 경우들이 흔히 있습니다.